여자들이 좋아하는 여성 장갑 가성비 BIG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ORIT 여성 자외선 차단 등산 운전 장갑 이 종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성을 위한 고품질 장갑 세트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햇빛으로부터 손을 보호해줘요. 손가락 끝이 열리는 구조로 핸드폰 조작이 용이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운전이나 등산 시에도 안정감을 줍니다. 소재는 시원하고 착용감이 좋아 여름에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레이와 핑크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손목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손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자외선 차단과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탑재된 MORIT 여성 자외선 차단 등산 운전 장갑 이 종 세트는 여러분의 손을 편안하게 지켜줄 좋은 제품이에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리바림 여성 자외선 차단 에어쿨링 운전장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운전장갑은 핑크 계열의 색상으로 여성분들에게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운전 중에도 안정감을 주고 통기성이 좋아 땀을 싹싹 흡수해줘요. 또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햇빛으로부터 손을 보호해줘요. 손가락 조작이 편리해서 핸드폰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답니다. 고객님들의 손을 잘 보호해주는 이 운전장갑 한번 사용하면 다시는 못 떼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구매하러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윈즈 여성 운전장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운전장갑은 스마트폰 터치도 가능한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연핑크 사십이 색상으로 제공되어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끝장나는 장갑이에요. 고급 면 소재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편하고 손끝이 개방돼 핸드폰 사용도 편리해요. 또한 통기성이 좋아 답답함을 느끼지 않아요. 디자인도 우아하고 고급스러워서 착용했을 때 멋스럽게 어울려요. 햇살이 강할 때 손등 보호가 필요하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 손바닥 땀도 참지 않고 손가락으로 핸드폰 터치도 편리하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윈즈 여성 운전장갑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